자, 복잡한 관계사절 들어갈게요. 위에 화면 보지 말고 책을 먼저 보세요. 하나의 문장 안에서 두 개 이상의 관계사절이 사용될 수 있다. 이때 두 개의 관계사절의 선행사는 각각 다를 수도 같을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봐봐. 이 관계사절이 하나 꾸며주고 또 관계사절이 또 하나 꾸며주는 형태가 있겠고, 두 번째는 선행사 하나가 있고 관계사절이 두 개 있다 이런 말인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왼 바로 이백팔십사 번에 있는 거 봐봐. 선행사와 떨어져 있는 관계사와 완전 비등하게 어려운 문제라고 보면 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얘들아, 팩트를 하나 얘기해주면, 잠시만 기다려봐. 자, 중요한 거는 이 관계사라는 게 있잖아, 얘들아. 이 관계사라고 하는 건 이 관계 대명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겠지. 이 두 개는 꾸며주는 선행사가 발생하겠지. 이 선행사를 이 꾸며주는 내용 자체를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읽어본 다음에 얘가 얘랑 관련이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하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자. 알겠지? 그런 다음에 이백팔십팔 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팔십팔 번은요, 뭐 해석이 다 됐겠지만 second hand라고 하면 간접이야, 얘들아. 그럼 직접은 뭘까? first가 되겠지. 간접적, 간접 흡연은 is the smoke, 흡연이다. 어떤 흡연? inhaled, 피피 표시해서 앞에 꾸며주고요. by people, 사람에 의해서 마셔진 연기래. 어떤 사람들이야? Who are not themselves smoking 까지 괄호 쳐봐. 자, who부터 smoking까지 괄호 치면 되겠지. 자, 그들 스스로가 담배를 피지 않고 있는 자, who라고 하면 사람과 관련돼 있겠지. 이 사람에 의해서 마셔진 이 연기인데, 하지만 who are near other, 다른 사람 근처에 있는 어떤 사람들, 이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 그럼 여러 개가 꾸며주고 있겠지. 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다른 사람 근처에 있는 사람이겠지. 근데 어떤 사람이야? 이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팔십구 번 딱 봐도 어려워 보이니까 우리 한번 끊어주고 갈게요. 여기서는 whose가 보일 거예요. 여기 앞에 한번 끊어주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stand in. 우리는요, 이 stand라는 게 서 있다인데 어떤 입지를 다지다라고 보면 돼. in부터 over까지, of부터 이 man까지 갈 걸로 칠게. 적절한 이 경외심이란 거야. 적절한 경외심을 갖습니다. 사람에 대한. 근데 이 사람의가 되겠지. 여기도 whose가 있네요. 이 사람의 생각은, 얘는 뭐뭐의로 보자고 했어. 사람의 생각은 move, 움직입니다. On heights far beyond our range. 자, 뭐야? 우리의 범위를 훨씬 더, far이라는 건 훨씬이겠지.
훨씬 더 beyond, 넘어서도록 움직이는 걸 얘기하겠죠. 움직이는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의 생각 자체가 이 너, 높은 곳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의 성취가 어떻게 된대? Can be measured. 측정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직 by the few, 몇몇에 의해서. 어떤 몇몇이야? Are able to follow. 그의 reasoning이라고 하면 이런 추론이겠지. 그의 추론에 따라할 수도 있고 따라할 수도 있는 몇몇. 여기서 few는 소수의 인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challenge, 도전을 할 수가 있겠죠. 그의 conclusion, 그의 결론에 도전을 할 수 있다니까 여기서 challenge랑 follow랑 빗금 치면 되겠지. 그럼 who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few 꾸며주면 되고, 요거 어려우니까 다시 처음부터 볼게. 우리는 사람에 대한 적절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요. 이 어떤 사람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냐면 그 사람의 생각이 이 우리의 범위를 뛰어넘는 사람에 대해서 와라고 하는 걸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사람의 또 평가가 그럼 일 번 생각, 이 번 성취라고 보면 돼. 일 번 생각, 이 번 성취라고 보면 되겠지. 자, 그 사람의 성취는 can be measured, 측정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오직 이 소수에 의해서. 어떤 소수야? 그의 추론을 따르고 그의 결론에 이 도전을 할 수 있는 사람에 의해서만 평가가 되어질 수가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모르면 반복 반복 또 반복하세요. 어려우니까. 어려울 때는 얘들을 일단 끊어주고 들어가는 게 좋아. 한 번 더 끊어주게 되면 뒤에 who부터 끊어줄게. who부터 뒷내용은 앞에 있는 few를 꾸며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구십 번 갈게요. 모든 single person, 이 모든 사람들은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인데 어떤 모든 사람들이냐면 is successful, 성공적이래. 어디에? What they do, 그들이 하는 것에 성공한 사람들. 우리가 알고 있기에 그들이 하는 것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이니까 여기에서의 주어는 single person이 주어고 is가 동사가 되겠지. 이 사람들은 successful, 성공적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love, 사랑합니다. 그것을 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그럼 다시 볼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인데 어떤 모든 사람들이야? 그들이 하는 데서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 성공을 합니다. 왜? 그들이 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백구십일 번 갈게요. Start, 시작해라. Something, 무언가. 어떤 무언가? You can do with pleasure 괄호 칠게요. 즐겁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시작해라. 어떤 즐거움이냐면 인지 한번 볼게. 자, which require. require라고 하면 필요로 하는. 자, 뭐를 필요로 할까? 활동적인 신체적 움직임을 필요로 한다. 뭘 위해서? Your sound body and mind. 너의 이 건강한, 여기서는 건강한 신체와 마음을 위해서 특별한 이 활동적인 움직임을 요하는 이 pleasure이 아니라 요하는 어떤 것이 되겠지. 그럼 뭐겠어? 여기서 말을 하는 이 you 사이에 당연히 that이 생략돼 있겠지. 그럼 일 번을 that으로 하고 이 번을 which라고 할게. 일 번과 이 번은 전부 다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면 돼. 조금 어려워. 집중하자. 시작해라 무언가. 어떤 무언가? 너가 즐겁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시작하는데 이 어떤 것 또 하나 더 있지. 필요랍니다. 활동적인 신체 움직임을. 그럼 신체 움직임을 활동적으로 하는 이유는 뭐야? 너가 뭐, 뭐, 정, 건강한 몸과 정신을 위해서가 되겠죠. 여기 페이지 다시 보시고요. 뒷번호 갈게요. 자, 밑에 볼게요. 얘는 지금 중간에 적힌 거 봅시다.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삽입되어지는 경우가 있다. 이때 삽입절 S 플러스 V를 괄호로 묶어두면 더 파악할 수 있다는데 얘는 약간 어 뭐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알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말이라고 보면 돼. 알겠지? 일단 보면서 볼게요. 우리는 vote for 동사 표시하고요. 이 사람에게 투표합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who부터 끝까지가 꾸며주겠죠. 내가 생각하기에 라고 빼버리면 돼요. 얘들아. 없다고 생각해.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expresses our interest best. 자, 우리의 이익을 가장 잘 표현한 사람에게 투표를 할 것이다. 이건 너무나 쉬운 문장. 이백구십삼 번 나의 아버지는 항상 했다. 뭘 했냐면 he supposed 괄호치고 빼버리면 되겠죠? 이거는 he supposed라고 얘기하면 he supposed라고 하면 가정하다. 그가 생각하기에 생각 이 두 가지 의미를 보면 돼. 그가 생각하기에 was morally 도덕적으로 옳은 것. 그리고 항상 vote 투표를 하셨다니까 어디까지 끊는 게 맞겠어? 여기까지 끊으면 되겠지. 쌤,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나의 아버지는 했고 항상 투표를 했겠지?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그럼 여기까지 끊어주고 갈게요. and 앞에 끊어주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vote랑 did랑 빗금 치면 되겠네. 다시 볼게. 나의 아버지는 항상 했어. 뭘 했어? 그가 생각하기에 도덕적으로, 도덕적으로 옳았던 것을 했었고, 그리고 항상 투표했어. 방법. 어떤 방법? 그가 믿기에, 그가 생각하기에 믿기에 was right for society as whole. As a whole이라면 전체야. 전체적으로 사회에 올바른 이 방식의 투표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 쪽 넘어가기 전에 모르면 다시 돌려보세요. 알겠죠? 여기까지 보고 갈게요. 관계사 속 내용과 맞는 선행사를 무조건 찾아야 돼요. 그러려면 관계사 속 내용을 먼저 해석해야겠죠. 요건 필수입니다. 꼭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람들 보충 설명하는 관계사절이라고 하는데 얘도 살짝 앞에다가 페이지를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적어볼게요. 자, 여기서 봤었을 때 얘들아, 이 보충 설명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 이 보충 설명하는 걸 의미하는 건 뭐냐면 앞에 무언가에 대한 개념을 얘기해 줬어.
그지? 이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몰라. 그 모르면 넘어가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이 문제를 푸는 사람들은 얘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콤마라는 거를 활용해서 보충 설명해주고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여기 뒷내용을 쓰는데 보통 콤마 콤마를 쓰기도 하고 짝대기 하이퍼를 쓰기도 하고 콜론 세미콜론을 쓰기도 하고 예전 방식대로 하면 약간 관계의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쓰기도 해. 이 계속적은 뭐냐면 콤마 which, 콤마 who 이렇게 쓰는 거니까 요거 다 필기해 놓으세요. 알겠죠? 자, 요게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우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볼게요. 이백구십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A person, 한 사람이 먹어요. 약 육만 파운드의 가치 음식을 육만 파운드 정도 먹습니다. 뭐 하는 동안에? During his life, 그의 일상생활 동안에. 그럼 여기까지 끝났지, 얘들아, 문제가. 근데 여기 콤마가 있잖아. 이 콤마에 which가 들어가면 부연 설명이라고 보면 돼. 이게 어떤 거냐면 is the equivalent라고 하면 동등이야. 어떤 동등? 여섯 마리의 코끼리와 동등하다. 이러면 되겠죠. 이백구십오 번 갈게요. 한국의 축구 선수인데 이게 누군지를 꾸며줄 거 아니야. Won the country's first medal in the sports. In the sports 괄호 치고요. With a victory 괄호 치고 over Japan from bronze까지 괄호 칠게. who부터 끝 여기까지 괄호 쳐서 앞에 플레이어 꾸며주면 되겠죠. 이 한국에서 스포츠에서 한국 한국의 이 앞에 코리아가 나왔으면 country가 한국이겠지. 한국의 첫 번째 메달을 안겨준 한국 축구 선수들이 뭐 했어? 어디에서? 이 bronze over Japan for bronze. 자, 일본에 승리를 하여서 이 동메달을 땄다 이 말이겠죠. 얘들이 came back, 돌아왔어요. From the Olympic with glory. 이 영광을 가진 채 올림픽으로부터 돌아왔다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who부터 이 bronze까지가 앞에 있는 이 Korean soccer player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볼게요. 자, 카리브해는요, has been strongly influenced. 자, 강력하게 영향을 받아졌습니다. 어디에 의해서? African 문화에 의해서. 하지만 이 credit, credit이란 게 약간 공로, 뭐 신용 이런 뜻이거든. 얘는 must given 동사 표시하고요. 받아져야만, 주어져야만 해. to부터 country까지. 어디? 이웃하는 국가에 주어져야만 하는데 그것은 contribute 뭐 해주고 있어? 기여하고 있어. To the rich culture 부터 괄호치고요. the부터 끝까지 해서 꾸며주면 되겠죠. 카리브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풍부한 문화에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이 카리브해 지역은 has been strongly 강력한 영향을 받아왔어. 아프리카 문화에 의해서. 하지만 이 공로는 must be given 주어져야만 해. 어디에? 이웃 나라들에. 그리고 그것은 기여를 해야만 하겠지. 어디? 풍부한 문화에.
즉 어떤 거? 카리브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풍부한 문화가 되겠죠. 다음 이백구십칠 번 가겠습니다. 인생은요 is a series of 일련의 경험이랍니다. 그럼 일련의 경험인데 어떠한 경험인지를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Each one of which. 자, 각각이란 뜻이야. 이 각각의 것들은 makes us bigger. 우리를 더 크게 만들어요. 비록 때때로 it too 딱 봐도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It is hard. 어려워요. 이것을 실현시키기, 이것을 깨달기를 어렵다고 할지라도겠지. 그러면 여기까지 봤었을 때 이렇게가 한 묶음일 거 아니야. 그럼 다시 깔끔하게 보면 삶은 경험의 일련이다. 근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 각각들은 훨씬 더 크게 만들고 비록 때때로 그것이 뭐 이런 것을 실현하는 것이 어려울지라도 우리를 좀 더 큰 사람으로 크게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고 뒷장 넘어갈게요. 자, 이백구십팔 번입니다. 지난 여름 내가 브로드웨이에 방문을 했었어. 근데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 the curtain. 자, 커튼이 goes up more than. 자, 만 번 올라갔어. 연해에 한 해에 만 번 정도 올라간다는 말이 만 번 이상의 공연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이 될 수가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만 번이 올라가려면 만 번 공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I wonder. 나는 궁금해했습니다. What is going to happen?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오월 오일에. 근데 이때가 언젠지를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모든 planet of our solar system. 자, 우리 태양계 시스템이 뭐뭐 시스템, 약간 시스템 뭐뭐 계 이런 뜻이거든. 태양계의 모든 행성이 are in a line. 일직선이라는 뜻이야. 일직선으로 이루어졌을 때이다. 그럼 오월 오월이 어떤 건지를 설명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he more, the less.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뭐뭐 할수록 뭐뭐 더 뭐뭐 하다 이런 뜻이거든. 요거를 바탕으로 들어가 볼게. 뭐뭐 할수록이야. 자, the more you like yourself. 너 스스로를 더 많이 좋아할수록 the less you are like anyone else. 그 밖에 다른 사람과 같지 않다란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내 자신을 좋아할수록 다른 사람과는 달라질 수가 있다 이 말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너 자신을 독특하게 만들 수 있다 이 말이겠지. 자, 봐봐. 내가 하는 행동이 싫고 남의 행동을 좋아해서 막 쳐다보게 되고 관찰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이 따라지는 거잖아. 근데 내가 날 사랑하고 내 자신이 맞다고 생각을 할 때는 당연히 다른 사람과 내가 차별성이 생길 수가 있겠지. 그래서 그게 바로 뭐다? 나의 독특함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게 삼백 번 얘기입니다. 삼백일 번 갈게요. 자, 천재의 비결은요. is 동사 표시하고 to carry the spirit. 자, 이 정신을 가져가는 거래. 어디? 아이에서 정신을 어떻게 아이의 마음을 노년으로 가지고 가는 건데 이게 무슨 개소리일까 싶지. 이것은 의미합니다. Never losing, 절대 너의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이 천재성 비결이라는 게 어린아이의 마음을 노년을 가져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절대로 너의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의 ingenuity. 자, 독창성의 이 모토, 이건 독창성이란 뜻이야. 우리의 독창성의 모토는 is the question, 질문이랍니다. 어떤 질문? Does it have to be like this? 이것처럼 해야만 하는가? 라는 질문이겠죠. From 말짝대 끊어주고요. 이 from which는 앞에 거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Arise, 발생합니다. 정치적인 개혁, 과학적인 발전, 그리고 향상된 관계, 더 나은 책들을 얘기합니다. 그럼 from부터 끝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다시 처음부터 보자. 우리의 독창성의 원동력은 질문이래. Does it have to be like this? 이것처럼 해야만 하니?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얘를 설명하는 게 지금 여기 뒤에 나오는데 원래 콤마가 있어, 책에는. 맞지, 얘들아? 콤마가 있는데 여기 프린트에는 아, 여기 피피티 파일을 받은 거에는 콤마가 지금 빠져 있어. 그래서 이 콤마를 여기 적어줄게, 내가. 적어주고요. 자, 이 콤마 from which라고 하는 거가 부연 설명이 되겠지. 앞에 있는 이 Does it have to be like this? 라는 게 무슨 말일까라는 의미를 생각하세요. 그래서 자, 이것처럼 해야만 하는가, 이것처럼 되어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단데 이게 뭐냐면 정치적 개혁, 과학적 발전, 향상된 관계, 그리고 더 훌륭한 책들이 나타나는 데서 오는 거겠죠. 여기까지 보시고 보충 설명은 앞의 내용을 보충 설명해 주는 것이라는 거 꼭 기억하고 콤마 관계사의 내용을 아주 잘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꼭 기억할게요. 복습 노트 작성하고 저한테 제출하세요. 필기까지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고생하셨습니다.